안녕하세요. 오케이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안산출입국에 비자 재발급 신청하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지금 고잔역인데요. 안산출입국은 요 고잔역 지하철역에서 아주 가깝습니다. 지금 이렇게 걸어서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안산 출입국 사무소가 저쪽에 보면은, 예, 저쪽 건물에 또 있고 이쪽 왼쪽 건물이 두 개가 있는데요. 왼쪽에 JM 컨벤션이라고 <laughs> 그 건물의 2층에 있습니다. 저 오른쪽에 있는 건 사범심사하는 곳이고요. 이렇게 걸어서, 아이고 사람들도 많이 가고 계시네. 이렇게 해서 걸어갑니다. 아이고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지금, 예, 건널목을 건너면, 예, 바로 우측에 있는, 우측으로 꺾어지면 저기 코리아 행정사가 있죠. 코리아 행정사는 여기 3번 여기 안산 지회장님이, 코리아 행정사님이 안산 지회장님이세요. <laughs> 자, 옆에, 예, 이렇게 보면 건물이 이렇게 있는데, 예, 출입국 사무소가 이 건물 임대해서 들어가 있나 봐요. <laughs> 수원 출입국 사무소는 굉장히 큰데 여기는 이제 일반 건물 2층에 <laughs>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예, 저쪽에 보이는 안산 출입국 외국인 사무소라고 되어 있는 그건 아니고요. 그쪽은 이제 사범하는 곳이고 이쪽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자, 들어갑니다. 네, 2층에 있는 지금 출입국 사무소에 들어왔습니다. 예, 아이고 문이 닫히려고 하네. 아, 이제 예. 지금 들어오면 정면에 우리은행이 이렇게 있고요. 예, 왼쪽에도 사무소가 있고 오른쪽에도 사무소가 있습니다. 왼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우리 그 행정사 대행 창구가 있고 국적 창구가 있고 이렇게 좀 나눠져 있습니다. 오른쪽은 이제 당일 만료된 신분들 또는 뭐 여러 가지 다른 비자들을 이렇게 취급합니다. 자, 요거는, 자, 여기는 그겁니다. 저기, 예, 요거는 저기 바로 수수료를 내는 그 무인 수수료 납부기입니다. 저기 아래쪽에 저기, 예, 이 여권이 있어야 됩니다. 여권을 저기다 딱 대고, 예, 이렇게 3만 원을 이렇게 현금으로 입금하고, 예, 그리고 영수증을 이렇게 받으면 됩니다. 자, 예, 여기는 이제 수입인지 파는 곳이고요.
여기가 수입인지 있는 곳이네요.
저 뒤편에 아주머님께서 수입인지 팔고, 여기가 저기 우리 대행 창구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그런 것도 있고, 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요거 이제 사진인데요. 요게 그 저기 그 예약표, 예약 그 순번 대기표, 예, 2층에 오면 바로 이제 5번을 보면 대행기관이라고 돼 있잖아요. 저거를 탁 누르면 이제 밑으로 대기 그 순번표가 나옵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은 1번, 2번을 많이 쓰시는데요. 1번의 경우는 이제 그냥 당일 와서 일 보시는 분들, 쭉 보이니까 22명이라고 돼 있네요. 꽤 많죠. 2번은 증명 발급인데 대부분 그 등록증 같은 거 관련해서 또는 무슨 뭐 사실 확인서, 뭐 확인서 같은 거 발급할 때 2번 누르시면 되고요. 그에 대한 대부분이 또 5번 대행기관 빼고는 대부분이 이제 그 예약을 하고 이 당일날 와서 이거 눌러서 표 뽑으면 이게 순번이 잘 안 됩니다. <laughs> 보통 예약을 하고 와가지고 인터넷으로 예약을 하고 그 시간에 오면 이거를 누르지 않고 이 순번표 뽑지 않고 그 시간에 그 창구로 바로 가면 되거든요. 예, 요게 바로 순번 대기표 뽑는 기계였습니다. 예, 발급기, <laughs> 순번표 발급기, 예, 안내 드렸습니다.
네, 이제 방금 이제 일을 마쳤습니다. 아유, 이거 뭐 F4 비자 연장하고 재발급하는 거라 간단한 일이었고요. 뭐 요즘 그 아까 그 행정사 대행 그 창구가 사람이 많지는 않네요. 옛날에는 막 서너 명씩 이렇게 대기하고 그랬는데 오늘은 좀, 예, 아유, 사람이 많지가 않네요. 예, <laughs> 오늘 출입국 행정사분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자, 이제 제 뒤에 고잔역 저 보이시죠? 네, 저기 고잔역이 보입니다. 예, 저쪽으로 이제, 예, 일 마치고 이제 사무실로, 예, 돌아갑니다. 아, 돌아가는데, 저기 보니까, 아이고, 저기, 여기, 아이고, 저기 컴포즈 커피숍이 있네요. 저기 아메리카노가 1,500원인데, 이제 안 분위기도 좋고 앉아서 먹을만 하거든요. 아이고, 여기 코리아 행정사님, <laughs> 아이고, 안에 계시나? 한번 슬쩍 볼까? 안 계시나? 아, 예, 우리 회장님 안 계시나 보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저기 컴포즈, 예, 커피로 와서 아메리카노 한 잔 먹고 사무실로 돌아갈까 합니다. 아이고, 예, 요즘 뭐 일이 많지 <laughs> 않아가지고 이거 재발급 하나 하러 여기까지 왔네요. 아이고, 저기는 메가커피도 있네. 예, 이 길 건너면 바로 고잔역이라서, 예, 사무실에 여기서 제 사무실까지 한 25분 거리입니다. 저기 지하철 타면. 예, 이제 여기서 저는 커피 한 잔 먹고 사무실로 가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들어가세요. <laughs>